안녕하십니까. 산타는 무당의 무당 방은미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? 이 잘 지내셨냐고를 100번은 넘게 한 것 같은데 우리 몇 개죠 영상? 자, 오늘은 강아지가 방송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 카메라만 탁 돌리면 여기 와서 앉겠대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다양하게 보는 재미를 <laughs> 드리기 위해서 저희 강아지 더블 MC로 <laughs> 말없는 게스트로 모시고 오늘은 진행하겠습니다. 이번에는요, 박수홍 사건으로 본 가족의 의미에 대해서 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어요. 최근에 말이 많잖아요. 박수홍 씨 가족 관련된 형님하고 불미스러운 일, 그리고 아직은 진실이 무엇이다라고 완전히 판명된 건 아니지만 누가 봐도 박수홍 씨는 지금 희생자가 된 거고, 그리고 이제 피해를 입은 피해자가 된 거고, 형님이나 이제 뭐 형수님, 뭐 같이 가족이니까 그분들은 피해자가 된 건데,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만약에 박수홍 씨가 돈이 그만큼 없었다면 어땠을까? 제가 이런 얘기를 왜 드리냐면, 왜 형제가 많은 분들 있으시잖아요. 전부로 오시는 분들 중에 그분들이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제가 잘 나가고 정말 잘 살 때는 그렇게 형제들이 많이 찾아오고 어려운 일 있으면 도와주고 했는데 막상 왜 화가 나? <laughs> 너도 들으니까 화가 나지. 막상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닥치니까 그렇게 많이 찾아오고 연락하고 안부를 묻던 형제들이 전화가 딱 끊기더라. 그리고 친구들도 홍해가 갈라지는 것처럼 모세의 기적에서 친구들도 어려울 때 연락 안 오던 친구들이 오히려 연락이 오고, 그리고 정말 가깝게 지냈던 친구들이 뭔가 바쁘다고 약간 근황을 들은 것처럼 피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있다. 이게 아마 그분들뿐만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많이 겪어보신 상황일 거예요. 그래서 어려울 때 사람은 근성이 나오죠. 근성. 내가 뭔가 어려움을 내 입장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사람은 그 고비를 잘 넘어가려고 근성이 나옵니다. 어떻게든 버티고 이겨내려고 하고 뭔가 극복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들. 잘 됐을 때는 그 근성은 사라지고 본성이 나와요. 그래서 사람이 어려울 때 주변 인물과 또 이제 잘 됐을 때 주변 인물, 그 같은 인물을 잘 비교를 해보면 그 사람의 그 본성이 어떤지 잘 볼 수 있는데, 여러분들도 자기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자신도 내가 힘들 때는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었나, 어떤 식의 어떤 그 삶을 대하는 태도로 노력을 하고 살았나를 보고, 좀 여유가 생겼을 때 나한테 어떤 마음이 첫 번째로 들어와 있었지, 그 다음에 그 마음이 어떤 작용을 했지, 이렇게 보시면 나에 대해서도 알 수 있고 타인에 대해서도 좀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데, 지금 이 박수홍 씨 사건은 참 되게 애석하고, 사실 연예인분들 중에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뭐 김혜수 씨나 장윤정 씨나 이제 지나간 일들이지만 몇몇 연예인분들도 이런 일들을 겪으셨죠. 그래서 그분들도 마음의 상처가 사실 남 모르는 사람이 지나가다가 나한테 흉을 보고 욕을 하고 하는 건 그냥 지나간 사람이니까, 남이니까, 타인이니까 쉽게 잊을 수 있지만, 가장 가까운 가족한테 받는 상처는 뼛속 깊이 이렇게 사무치게 오는 충격이 있어요. 그래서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다는 제 바람이 있고, 그리고 뭐 박수홍 씨랑 제가 만난 적은 없지만 그래도 마음으로 정말 이 시간을 또 나를 돌이켜보는 시간과 또 가족 간에 어떤 문제가 생겼지만 잘 해결이 됐으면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족의 의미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, 가족은 이런 거죠. 내가 집을 나갔다가 돌아왔을 때 반겨줄 수 있는 게 가족이기도 하고, 또 나한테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나를 또 든든하게 버틸 수 있게끔 힘을 주는 게 가족이기도 한데, 이 가족의 의미가 특히 한국은 좀 밀착된 관계잖아요. 밀착된 관계. 그래서 우리는 잘 모르고 사는 것 같아요. 어디까지가 가족의 경계에 이제 요즘 말로 선 넘지 않고 그들에 대한 배려를 잘 해주고 지낼 수 있는가, 그리고 어디까지가 너무 too much, 너무 오버해서 그들을 힘들게 하는가, 이런 부분을 좀 잘 생각해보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가까이 있기 때문에 뭐 어머니나 아버지한테도 형제들한테도 우리가 그냥 뭐 이심전심으로 내 마음을 알겠지 하지만 인간은 표현하지 않으면 잘 모르죠. 그래서 오히려 깊은 오해가 생기기 쉬운 것도 가족이라는 관계고, 또 그만큼 뭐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, 이해를 할 수 있는 폭이 깊은 것도 넓은 것도 가족이지만, 이래서 너무나 가까이 있기 때문에 쉽게 실수가 되는 상황이 생기는 것도 가족인 것 같아요. 예를 들자면 저희 단골 중에 한 분이 제가 무당이 되기 전에 내림굿 받기 전에 저는 말문이 터졌고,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이듬해에 내림굿을 받고 무당이 됐어요. 만신이 됐는데, 그 말문이 터졌을 때부터 손님이 있어요. 근데 그분이 육남매인가? 하여튼 형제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뭐 오빠도 있고 남동생도 있고 언니들도 있고. 근데 그분들의 가족들을 보면 이분은 이제 서울에 살고 뭐 언니들은 또 전라도 살고 다 각자 조금 멀찍멀찍 떨어져 사는데, 어떤 형제가 무슨 일이 생기면 너나 할 거 없이 두 손 두 발 다 막 걷어붙이고 막 돕겠다고 하는 모습들을 제가 이제 거의 한 17년 정도 지내면서 본 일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럴 때 특히 이제 노모 한 분이 계신데, 지금 이제 고비고비를 잘 넘기고 계시지만 굉장히 연세가 많으신 노모가 계세요. 근데 그 노모 어르신이 자식들이 용돈을 주면 그 용돈을 잘 모았다가, 당신은 되게 근검절약하면서 사시면서 그 돈을 또 잘 모아놨다가 막 막내딸 힘들 때 주고, 어떤 자식이 또 힘들 때 이렇게 조금 도와주고, 이런 걸 보면서 아, 참 가족 간에 되게 유대관계가 좋구나, 정말 정이 깊은 가족들이구나.
그렇게 생각하면서 되게 뿌듯한 적이 있었는데, 그런가 하면 또 이제 어떤 집들은 그놈의 재산이 문제야. 재산이. 이게 건물이 있는 집안, 그리고 이제 재산이 좀 많은 집안, 그리고 그 여기 근처에 파주 막 이런 데 있잖아요. 아파트 막 보상 받으셔가지고 막 몇백억 막 이런 돈들을 뭐 몇십억 막 이런 돈들을 땅값으로 보상 받으신 분들 보면 가족이 갑자기 어느 순간 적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부모님 돌아가시고 난 뒤에 상속 문제로 그 상속 문제가 사실 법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지면 좋을 텐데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이제 아버지 돌아가실 때 상속받은 <laughs> 재산이 없어가지고 저를 건강하게 낳아주신 <laughs> 이게 이제 저는 유산이라고 생각하는데, 조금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그 재산은 부모님 재산이었고 또 돌아가신 뒤에 상속을 받는 입장이 자식들인데, 그게 그 돈이라는 것 때문에 형제들끼리 이렇게 의가 상하고 막 이런 분들 보면 되게 안타깝거든요. 차라리 저분들한테는 저 돈이 없었으면 낫지 않았을까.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형제가 있는데 뭐 동생이 잘 됐어. 아우가 더 잘 되고 형은 뭐 근근히 먹고 살고, 근데 뭐 동생분이 이제 형을 좀 도와주고 뭐 어느 때는 뭐 아파트도 사서 이렇게 줄 수도 있잖아요. 어떨 때는 뭐 회사의 어떤 뭐 지분 같은 거 좀 나눠서 가질 수도 있고. 근데 이제 이랬다가 갑자기 욕심이 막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. 다른 형제 욕심이. 동생이 이제 어떻게 사는구나를 구체적으로 잘 몰랐을 때는 그냥 뭐 여유가 있고 이렇게 사는구나 정도였는데, 갑자기 눈으로 그 숫자들, 돈에 대한 금액적인 거를 보면 사람이 변하는 것도 순식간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참 가족이라는 의미가 어떻게 보면 적당한 재물? 이게 이제 어떤 선이라고 이렇게 딱 명확하게 선을 그을 순 없지만 적당한 재물이 있지 않을 바에는 차라리 없는 것이 낫겠다, 막 이런 생각하고, 여러분들 쉽게 뉴스에서 왜 재벌들 보면 막 자식들 사이에서 막 어떤 회사 더 가지려고 막 회사 주식 더 가지려고 막 이런 막 공론화 되는 것도 보시잖아요, 뉴스에서. 그런 거 보면 흉하잖아. 아름답지 않잖아요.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가족은 나의 가족의 구성원 중에 누군가가 어떤 위기를 겪고 있거나 힘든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그들한테 울타리가 돼줘야 된다. 그리고 언덕이 돼줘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저한테는 가족의 의미고, 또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지켜줄 수 있는 게 가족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, 솔직히 신의 가족도 마찬가지죠. 저희 이제 제자들이 있지만 신의 가족도 뭐 저는 신엄마지만 우리 아이들, 제자들과 또 이제 신당의 단골들도 다 자손이에요. 제가 볼 때는 나의 친가족이 있고 직계 가족, 진짜 이렇게 유전자가 비슷한 <laughs> 가족들이 있고, 그리고 또 신당의 단골들이 있고 신의 제자들이. 근데 그런 개념을 전 몽땅 다 가족이라고 보고 살거든요. 그래서 내가 좀 여유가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는 저를 위해서보다는 내가 누군가한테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. 거기에 이제 이왕이면 뭔가를 서포트를 해주거나 아니면 어떤 상황에서 도움을 줄 때 이제 마음으로만 도움을 주는 거가 안 될 때가 있잖아요. 뭔가 현실적인 것도 같이 가야 될 때가.
그래서 뭐 힘들어진 단골이 어떤 치성 같은 걸 드릴 수 없는 상황에서 내가 어디 산에라도 기도를 가고 싶은데 그건 역시도 저한테 약간의 여유가 있을 때 내가 마음껏 해줄 수 있고, 또 이제 가족들한테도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뭔가 맛있는 거 먹고 싶고, 그리고 그게 뭐 어떤 막 그 물질적인 진짜 약간 폭포수 같은 그런 지원은 아니어도 약간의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려면 아무래도 의식주의 여유로움에서 오는 편안함이 있잖아요. 안정적인 편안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 좀 그런 여유가 있으면 좋겠다 정도지 막 몇백억을 갖고 싶고 막 이런 욕심은 없거든요. 근데 이런 사건도 막 뉴스에서는 100억 막 이렇게 보니까 일반인들이 볼 때는 아, 저런 돈이 있는데 저런 사건이 생기는 것도 어쩌면 저게 가족이라는 의미로 볼 수 있는 가족인가라는 것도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. 또 일반 분들이 보실 때 아, 그냥 연예인 걱정하는 거 아니라는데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. 근데 그게 돈의 어떤 상처보다도 박수홍 씨가 겪고 있는 지금의 마음은 믿었잖아요. 신뢰의 문제일 거예요. 가장 큰 건 믿었고 지금도 끝까지 믿고 싶고, 그리고 설령 그렇게 상황이 뭐 어떤 상가들이든 건물들이든 형의 명의나 뭐 형수의 명의나 가족들의 명의로 되어 있는 걸 발견을 했어도 그건 역시 뭐 어떤 상황에서 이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변명이라도 듣고 싶을 텐데 그런 소통도 안 된다는 것 자체가 아마 이분이 이제 가장 힘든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가족의 의미는 어떨까 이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런 거잖아요. 가족이란 내가 너무 마음이 힘들고 지칠 때 그냥 탁 문 열고 들어왔는데 엄마가 밥 먹었어? 이 말 한마디에 모든 게 풀어지고, 그리고 또 바깥에서 뭔가 막 고민을 하고 뭐 아니면 어려운 상황에 처했는데 가족들이 전화해서 어디야? 몇 시에 올 거야? 이렇게 이제 쉽게 물어봐주는 그런 안부, 그리고 이제 나의 근황을 물어봐주는, 요즘 어떻게 살아? 이렇게 물어봐주는 형제들의 어떤 마음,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살게 하는, 또 다시 이제 좀 기운내고 살게 하는 그런 힘을 주는 어떤 원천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뭐 이런 사건이 더 이상은 안 생기면 좋겠지만 차라리 저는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연예인분들 이런 사건 터질 때마다 가족이라고 해서 패밀리 비즈니스 막 이렇게 해서 가시는 것보다는 어쩌면 가족이기 때문에 좀 더 분명하게 재정적인 것 맡길 때도 뭐 세무사나 뭐 누구를 통해서 어떤 회계나 이런 업무에 대해서는 분명한 어떤 중재를 해줄 수 있는 제3의 누군가를 두고 이렇게 구분을 해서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리고 많이 주면 좋겠지만 사실 그게 조그만 어떤 대해서 되게 서운함도 생기고 되게 약간 가족 간의 관계가 서먹해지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제가 지향하는 바는 가족과 사업을 하지 말아라. <laughs> 가족과 사업을 하지 <laughs> 말아라. 그리고 될 수 있으면 그런 것들 맡기더라도 법률적인 자문도 좀 구하고 뭔가 명분을, 명백한 선을 좀 만들고 가는 것이 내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다치지 않고 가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물론 이제 뭐 부채 관계도 생길 수 있고 가족들과 뭐 빌릴 수 있죠. 없으면 좀 빌려 썼다가 갚으면 되지. 근데 가족의 돈이니까 뭐 맘대로 그냥 안 갚아도 돼, 뭐 이런 마인드를 가지셨다면 다시 한번 <laughs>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힘들 때는 서로 의지가 되어주면 좋지만 그런 의지가 되어줄 수 있는, 이제 내가 의지를 하는 것보다 되어줄 수 있는 가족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꼭 그런 게 재정적인 거, 금전적인 거로만 가족한테 도움될 수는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, 마음을 서로 도닥여주고 보듬어주고 갈 수 있는 게 그게 정말 가족 아닐까요? 보면 옛날에 어른들이 그랬어요. 뭐 흥부네 집은 문 밖으로 이렇게 그 가난한 집은 문 밖으로 이렇게 담장 밖으로 웃음이 끊이지 않는데, 이렇게 막 천석지기 만석지기 담벼락 바깥으로는 웃음소리가 안 난다고 하는데, 그게 뭐 담벼락까지 멀어서라는 <laughs> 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사실 그게 맞는 것 같고요. 소박한 행복이 하나씩 모여서 10개가 되면 큰 행복이 된다고 어떤 선생님 말씀하셨는데, 저는 사실 그걸 믿고 가는 무당이고, 그리고 여러분들만큼은 우리 구독자님들 가족들하고 화목하게 잘 지내시고 이 꽃피는 봄날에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, 좋아요는 뭐다? 사랑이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 너도 빠이빠이해.